아, 이거 세 줄을 줘야 되는데 두 줄밖에 안 주니까 이거 이래가지고 되나. 부산은 확실히 경찰이 자유민주주의 경찰입니다. 서울의 박원순이 똑똑히 들어라. 서울 경찰청장 똑똑히 들어라. 부산 경찰은 아직까지 자유민주주의 경찰이다. 박원순이 똑똑히 듣고 서울 경찰 똑똑히 해라.
우리 공화당입니다.
부산 시민 대단합니다. 부산 시민.
우리 공화당에
우리 공화당. 서울의 박원순이 똑똑히 들어라. 부산에는 이렇게 경찰이 우리 공화당을 호위하고 있다. 박원순이 서울의 경찰 똑똑히 들어라. 아직까지 부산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경찰이다.
우리 공화당이에요.
여기 부산 시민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역시 부산 시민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역시 삼 년 동안 피땀 흘려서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찾고자 이렇게 우리 공화당 애국자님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은 찬탈되지 않았습니다.
내가 아니면 누가 지키랴. 힘차게 뻗어가는 조국의 하늘. 내가 아니면 누가 지키냐. 만만년 이겨온 유구한 역사. 내 부모 내 형제 내 조국을 위해 너와 내가 무릎 꿇는 나무가 되고
침묵하는 자 공범이다.
속에 속이 산다.
자, 부산 시민들이, 부산 시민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열공의 햇불 아래 목숨을 건다.
충성파 문재인 즉각 퇴진!
즉각 퇴진!
즉각 퇴진!
즉각 퇴진!
친북 좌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부산 시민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정쟁 참사
부산 시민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서민경제 파탄내고 북한에만 통일하면 문재인을 끌어내자!
문재인을 끌어내자!
대한민국 안보 빗장 열어제끼는 역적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대국민 동의 없는 대북 지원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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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은 하수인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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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파 포퓰리즘으로 대한민국을 망국으로 이끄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사회주의 획책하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언론 통제, 공포정치, 독재자 문재인을 끌어내자!
이렇게 시민들이
끌어내자! 끌어내자! 여론조작, 통계조작, 지지율 조작, 조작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부산 시민들이
끌어내자! 끌어내자! 민노총 하수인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떴다 하면 외교 참사 쪽팔려서 못 살겠다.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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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이름으로 문재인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헌법 불허에 의지 않는 문재인을 탄핵하자! 부산 시민들이여 깨어나서 좌파 독재 몰아내자!
부산 시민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대통령 박근혜.
어, 아, 참!
어, 참, 에?
최민선 씨, 우리 당보 좀 주라. 지금 당보가 모자라고 못 구해준다.
나도 얼마 없을 건데.
없어도 줘봐. 이거 지금 줘야지.
아, 일단 내가 그러면 다 사람 시켜갖고, 그래야 내가 드릴게. 예, 예.
저 지금
그 경희 씨 보고 내가 저, 저, 저 먹고, 저, 저, 저 먹고, 그 이름 먹고. 아, 갑자기 저 이름 모르겠다.
누구? 누구, 누구? 마, 생긴 게 어째 생겼는데?
뚱디, 뚱디, 아.
아, 그거 먹어. 누구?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빨리, 빨리, 빨리 보내, 빨리.
자, 부산 대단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부산을 억수로 사랑한대. 역시 부산 시민이 낙동강 전선 마지막 고지를 지켰다 생각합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꼭 지키고자 삼 년 동안 아스팔트 위를 걸어왔습니다. 정의와 진실은 분명히 밝혀질 것이고 이십일 세기에 저 언론 조작, 여론 조작, 찬탈 세력들을 꼭, 꼭 잡아야 할 것입니다. 삼 년 동안 이렇게 태극기를 들고 다녔습니다. 삼 년 동안 태극기를 들고 아스팔트 위로 걸어왔습니다. 똑똑히 보십시오. 우리 이 애국자는 삼 년 동안을 한 번도 빠짐없이 토요일마다 이 아스팔트 위에서 투쟁을 하고 싸웠습니다. 전 세계 나가도 이런 대한민국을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어, 형님. 나 갑시다. 예, 예. 화이팅! 부산 화이팅! 내 나라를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오늘 삼 차선을 줘야 되는데 이 차선을 주는 바람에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이 아스팔트 위를 삼 년 동안 싸워왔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스팔트에서 삼 년 동안을 싸웠습니다.
문재인 빨갱이.
화이팅! 화이팅!
자유민주주의나 민주주의나 바른미래당 똑같은 그놈이 그놈 아닙니까 여러분? 이 비리뚜러리들이 앉아있어서 중앙 박근혜 대통령을 여러분이 울집합.
자, 부산 시민이 이렇게 고생한다고 장사하던 자두를 이렇게 공짜로 주고 있습니다. 역시 부산이 깨어났습니다. 역시 육이오 전쟁, 육이오 전쟁 낙동강 전선에서 우리는 이겼습니다. 대한민국 우리는 이겼습니다. 종북 좌파 저 찬탈 세력 문재인 좌파 독재에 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자유 자유를 외치던 우리 애국자가 승리한 것입니다. 문재인 박원순이 똑똑히 들어라. 부산에는 경찰이 경찰이 우리 공화당을 호위하고 있다. 서울의 박원순이 서울의 경찰 똑똑히 들어라. 몇 번을 더 외치고 싶다. 무너진 대한민국을 찾기란 건 사실 어렵습니다만 묵묵히 한 번도 무력 없이 아스팔트 위를 삼 년 동안 싸워왔습니다. 위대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우리가 지킨다. 이렇게 부산 시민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습니다. 보십시오. 끝이 없습니다. 부산 시민과 합치면은 오늘은 백만, 천만, 백만, 천만 인원이 동원됐다 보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낙티비님 더워가지고 물 물 한 잔 먹고 있습니다.
문재인.
예, 이념사상에, 예, 이념사상에 또 이렇게 다투고 있습니다. 예. 예, 그만하고, 예, 예. 이래 다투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이념사상이 틀리지만, 그래도 이 아스팔트 위를 삼 년 동안 싸워왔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에 우리는 삼 년 동안 아스팔트 위를 눈물을 흘리며 싸웠습니다. 이 젊은 세대를 지키고 저 젊은 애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싸워온 것입니다.
와, 물 다, 다 나갔는가 봐. 와, 딱 사람 다 있네. 야, 정신이 없다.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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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박원순이 똑똑히 들어라. 부산경찰은 이렇게 우리 공화당을 호위하고 오고 있다. 서울의 박원순이, 너가 서울 경찰 똑똑히 봐라. 여기 부산경찰은 무력이 있는지 똑똑히 봐라. 박원순이. 종북좌파 빨갱이 박원순이, 문재인이, 너희들은 당당하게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전복시킨 세력은 우리가 아스팔트 위를 삼 년 동안 싸우면서 이렇게 힘들게 싸웠다는 것을 텔레비 한번 보다, 보다 하지 않았지만은 우리는 묵묵하게 싸웠다는 것이다. 각성하라!
용기 없고
예, 아이고, 오랜만이다.
자유한국당은
예, 유튜브 나오고. 예, 민국 이. 민국하고 숫자 이. 예, 한절 만들.
자유한국당은 삼일공 애국열사 진상
저번에 육이오 때, 그때 사람 다치는 말, 아이고, 어떻습니까? 예. 그때,
동참하라.
예, 예, 그래도 해야 돼. 예. 목숨, 아이고, 저 사는 거
자유한국당은 광화문 애국열사 투쟁에 적극 동참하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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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화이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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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예, 예. 아이고.
자유한국당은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는 태극기 집회에 적극 동참하라.
예, 사진. 민국이. 예, 예, 아이고.
자유한국당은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는 태극기 집회에 적, 적, 적극 동참하라. 자유한국당은 문재인 정권 타도 대열에 적극 동참하라.
동참하라! 동참하라! 동참하라!
오로지 내년 총선에만 집착하는 문재인 정권 타도에는 신경도 쓰지 않는 자유한국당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탄핵 우호적 제거하고 우파 대열에 동참하라.
아니 관심 없다고 가만히나 있지.
문재인 좌파독재, 문재인의 좌파독재에 우리 공화당은 삼 년 동안을 이 아스팔트 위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눈물을 흘리고 같이 웃으며 싸워왔는데 박원순이 똑똑히 들어라. 부산이 어떤지. 부산은 경찰이 우리 공화당을 호위하고 있다. 서울의 박원순이 서울경찰 똑똑히 들어라.
나쁜 문재인 똑똑히 들어라.
문재인 똑똑히 들어서 김정은이하고 호박줄 차고 저 백두산 꼭대기에 나무에다가 꽁꽁 묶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대통령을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빨갱이 간첩 문재인을 체포하라!
잡을게요. 아이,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빨갱이 간첩 문재인을 체포하라!
자, 자, 우리가 위대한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
부산 삼십칠 바에 칠공삼사 크락션 올리고 있습니다. 자빨인가 보다. 자빨. 자빨인가 보다. 그대로 놔놔야 됩니다.
우리가 국민이다!
부산 삼십칠 바에 칠공삼사.
명령한다! 국민이 명령한다! 문재인을 체포하라!
문재인을 체포하라! 부산 삼십칠 바에 칠공삼사 분명히 익혀주셔야 됩니다.
문재인을 체포하라!
문재인을 체포하라!
우리가 국민이다! 우리가 국민이다! 국민이 명령한다!
아닙니다. 이 차가요. 저 차. 아닙니다. 이 차가 아니라.
석방하라!
아니라. 이 차가 아닙니다. 이 차가 저 차가.
대통령을 석방하라!
이 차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 차가 아니고 저 다른 차입니다. 다른 차. 이 차가 아니고 다른 차라. 저 옆에 차. 이 차가 아니고 다른 차라. 다른 차. 그냥 가세요.
자, 부산 시민 여러분, 집회를 방해하지 마세요. 집회를 방해하지 마세요. 집회를 방해하면 고발 조치합니다. 우리 법적으로 하는 거니까 좀 기다리세요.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그걸 못 기다려 삼 년을 아스팔트 싸웠다.
부산은 충절의 도시이고 반공의 도시이고 정의의 도시이고 의의 도시입니다. 부산에서 오십 퍼센트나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켰습니다. 어떻게 배신의 도시가 되려고 하십니까? 부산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부산은 옛부터 충절의 도시, 의리의 도시, 정의의 도시, 반공의 도시였습니다. 민족의 반역자, 나라의 매국노 문재인은 퇴진하라. 민족의 반역자, 나라의 매국노 문재인은 퇴진하라. 나라의 민족의 반역자, 나라의 매국노 문재인은 퇴진하라. 존경하는 태극기 운동 여러분,
예!
우리가 국민이다.
우리가 국민이다.
우리가 국민이다.
우리가 국민이다.
국민이 명령한다.
국민이 명령한다.
문재인을 체포하라.
문재인을
체포하라. 문재인을 체포하라. 문재인을 체포하라. 우리가 국민이다. 우리가 국민이다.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저번에 유튜브 하나 찍었는데 멋지게 나왔던 데가 안 보셨지? 현지가 얼마나 못 보시나? 아, 예. 멋지게 하나 찍었는데 트럼프 망한할 때. 아, 예. 예. 아, 그때 하나 착 찍었는데 멋지게 찍었는데. <laughs> 아, 그래.
모두만 말하면 정신이 다른 해가지고 정신이 다른데 문재인이라고는 대한민국을 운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경제가 무너지고 있고 안보가 무너지고 있고 외교가 무너지고 있고 오히려 외국에 계시는 교포분들이 더 걱정하고 계십니다. 경제 참사, 안보 참사, 외교 참사의 주역 문재인을 끌어내자!
좌파 독재!
좌파 독재!
문재인 퇴진!
문재인 퇴진!
살인 정권!
살인 정권!
문재인 퇴진!
문재인 퇴진!
경제 참사!
정부 참사!
안보 참사!
안보 참사!
외교 참사!
외교 참사!
그 모든 것의 원인은 우리를 고통받게 하고 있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정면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대통령은 죄가 없다! 즉각 석방!
즉각 석방!
무죄 석방!
무죄 석방!
대통령은 죄가 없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원천 무효!
원천 무효!
부산 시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재직 시절에 지금 영도의 김무성이가 탄핵에 동조한 육십이 명 중에 근원이 우리나라입니다. 탄핵에 동조한 우파의 배신자, 부산의 배신자, 영도의 배신자 김무성을 몰아내자! 장제원이도
부산에서 당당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하태경도
우리 공화당 애국자님 당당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 고통받기 전에, 더 무너지기 전에 우리 자식과 손주들을 위해서 태극기를 들고 나온 것입니다.
이렇게 삼 년 동안 아스팔트 위에서 투쟁을 하고 싸웠는데 저런 개빨개 새끼들만
문재인이 가지고는 안 됩니다, 여러분. 깨우쳐야 됩니다. 태극기를 들고 유튜브 방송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 새끼 저거 막 뭐라 하려다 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말하고 부산 시민들에게 교통을 좀 불편하게 하더라도 우리가 어떤 메시지를 던지는지를.
오로지
좌파 독재!
좌파 독재!
문재인 퇴진! 살인 정권!
살인 정권!
문재인 퇴진!
문재인 퇴진!
외교 참사!
외교 참사!
안보 참사!
안보 참사!
경제 참사!
경제 참사! 자, 품을 다, 품을 다 하고 있습니다.
대구네, 대구에. 대구. 대구. 아이고. 반갑습니다. 고생 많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부산은 경찰이 호위를 하고 갑니다. 서울의 박원순이는 저 경찰, 공상경찰과 얼마나 많은 사람을 희생을 했는지, 박원순이, 서울 박원순이 경찰은 똑똑히 들어야 된다. 자, 각 전국 각 시당차가 이렇게 인천, 충북, 충, 충북, 각 시당차들이 이렇게 옵니다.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 탄핵 무효. 분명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구, 구출해야지만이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꼭 살아날 것이라 우리 공화당 애국민들은 한결같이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지금까지 싸워왔습니다. 양양하고 이 몸이 죽어서 나가 산다면 아, 이 생각이 몸이 죽어서 나가 산다면. 자, 이렇게 부산 시민이 부산 시민이 나와서 우리 공화당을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는, 이제는 국민이 깨셨습니다. 이제는 국민이 깨신 것입니다. 이렇게 부산 시민이 나와서 이렇게 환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역시 우리 공화당 삼 년 동안 눈물을 흘리면서 아스팔트 위에서 이렇게 싸웠다는 것을 이 부산 시민이 깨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조국의 앞날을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길거리 죽리라.